이 실력업입니다. 연습 문제까지 풀고 난 다음에 풀이를 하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, 이제 계속 조금, 좀 계속적으로 좀 이제 바꿔야 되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고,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영보다 큰 쪽에서 다가오는데 일단 영을 집어넣으면은 t는 얼마가 되죠? 마이너스 일이죠. 영보다 큰 쪽이라 그랬으니까 영을 말고 일을 넣어볼게요. 그럼 뭐가 됩니까? 영이 됩니다. 아, 그럼 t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오는구나 라고 바뀌겠죠. 이렇게 범위를 찾아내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limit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올 때 f의 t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요거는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을 하겠죠. 그 다음에 우선은 마이너스 일을 먼저 넣어보는 거예요. 그럼 t는 얼마가 됩니까? 일이 됩니다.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이라 그랬으니 마이너스 이를 넣어봐요. 그럼 얼마가 되죠? 이가 되죠. 아, 그러면 일보다 큰 거니까 일보다 큰 쪽에서 오는 거구나. 이까지. 그럼 또 식이 어떻게 바뀝니까? 더하기 limit t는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왔을 때 f의 t. 이렇게 깔끔하게 바뀐다라고 하는 거예요. 요거 하나, 요거 하나. 치환과 범위 설정에 대한 어려움이 살짝 있다 이거죠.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와 봐야 마이너스 일이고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와 봐야 마이너스 삼이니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? 마이너스 사가 된다 라고 나타낼 수 있는 이런 문제입니다. 별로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괜찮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이고, 자, 요거 같은 경우는요, 어, 에프엑스가 무한대기 때문에 위에 에프엑스가 있는 거 또는 위에 지엑스가 있을 때 얘를 에프엑스로 만약에 나누어 줘 봐요. 그러면 얘는 일이 되죠. 근데 여기다가 그 limit를 넣어준다면 얘가 무한대로 가지 않습니까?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요? 영이 되죠. 왜? 지엑스의 값은 일정한데 분모가 계속 커지고 있으니 결국은 얼마가 된다는 소리인데 영이 된다라고 하는 소리와 똑같은 게 되겠지. 그 내용을 말하는 거다 이거지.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어, 에프엑스로 나눠줄 수 있느냐라고 묻는 거고, 그 다음에 요거 있지, 요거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를 우리가 하나의 에이치엑스라고 나타냅시다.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치엑스는 운전 조심해서 가고 일이다 라고 나타내질 수 있는 이런 내용이죠. 네, 그렇습니다.
자, 요렇게까지 우리가 다 나타내었다라고 그러면은 얘와 얘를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요? 음, 뭐 바꾸는 값은 어떻게 한들 상관이 없는데, 그러면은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누구죠? 이지엑스입니다. 요렇게 이렇게. 자, 요거 하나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로 치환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치엑스는 일이라는 거 하나 쓸 거고요. 그 다음에 어차피 우리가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치환을 했으니까 그걸 다시 지엑스에 관하여 정리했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제 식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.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에프엑스는 그대로 둡니다. 더하기 이지엑스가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면, 에이치엑스면 사지엑스는 그게 두 배이기 때문에 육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치엑스가 되지 않습니까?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는 그대로 두고 육 지엑스는 여기에다가 세 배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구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치엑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다시 식 정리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칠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치엑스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칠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치엑스가 될 것인데 분모 분자를 똑같이 누구로? 에프엑스로 나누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요, 이게 다 분배가 되는 거죠. 우리 그 극한값의 성질에 의해서 칠 빼기 에프엑스가 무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영입니다. 그렇죠? 분모가 커지니 칠 마이너스 이가 있든 말든 얘는 영입니다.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니? 일이 나온다 이거지. 이런 것만 신경을 쓰면 어려움이 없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여진다 이거죠. 자, 그 다음 이제 십오 번이 있는데 내용을 조금 이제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A가 영에서 이 사이입니다.
맞죠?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a가 절대값을 벗을 때 양수겠느냐 음수겠느냐를 생각하면 된다. 어차피 x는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제곱이 사가 되겠죠. a는 영과 이 사이니까는 양수값이 되지 않겠습니까? 고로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a 빼기 사가 된다 이거야. 범위에 따라서 a가 음수가 될 수도 있고, 아, 그러니까 이 전체 값이 음수가 될 수도 있고 양수가 될 수도 있겠죠. 그 생각을 잘해야 되는 거야. 그럼 없어지고 나면 얘는 다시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영인 인자를 약분시켜주는 인수분해를 활용을 해서 이를 집어넣으면 사라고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. 왜 실력업이겠습니까? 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a가 양수냐 음수냐 해서 저 근호를 절대값을 벗을 때 그냥 나오니 마이너스 달고 나오니 그거 확인하는 것 때문에 늦어지고 힘들어지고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되겠죠. 음, 그렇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십육 번 같은 경우는 편하게 풀려고 하면은 어려워요. 그냥 무지막지하게 지엑스가 F로 들어가죠. 합성함수는 뒤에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입니다. 이제는 에프엑스가 g로 들어가는 거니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분자 정리를 위해서 연산 넣어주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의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죠. 그 다음에 다시 이걸 지울게요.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의 x 더하기 일입니다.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요. 어... 식을 여기 이죠, 이. 음, 일 더하기 일이니까. 그 다음 밑에 분모는 x 더하기 일, x 빼기 일, x 세제곱 빼기 일인데 여기에서 x 빼기 일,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다 했어요. 자, 위의 식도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위의 식이 웃깁니다. 이를 묶어냈더니 x제곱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일이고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죠. 자, 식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limit x가 무한, 아, 일이죠.
일로 갈 때 위에 분자는 이의 일부로 내가 두 개를 다 적습니다. 밑에 분모 엑스 마이너스 일이 두 개나 있네요. 어머, 영인 인자 다 없어지네. 그러고 나면 남는 거는 x 더하기 일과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남는 것이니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되고 일을 대입하면 이가 되고 일이 되니 일이 된다 이거죠. 그래서 그 값은 일입니다. 라는 겁니다. 그 다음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그 여기에서 해라는 대로 하면 돼요. 아, 거리를 구하라고? 거리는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인 것을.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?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의 x 더하기 일의 제곱이죠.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x 더하기 일 더하기 사, 사, 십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의 x 더하기 일이고 이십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이가 되네요. 그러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디엑스는요 이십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이 마이너스 오 엑스죠. 쫙 해가지고 유리화를 해주는 거예요. 이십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이 더하기 오의 x. 밑에 분모 역시 똑같이 이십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이 더하기 오 엑스. 근데 분자 바라보세요. 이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마이너스 이십오 엑스예요. 오 엑스 제곱을 해야 되잖아요. 합차 공식에 의하여서. 그럼 둘이 없어집니다. 그럼 이를 묶어내면은 이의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네요. 자, 그럼 다시 식을 정리하면, 식을 정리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밑에 분모는 루트 이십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플러스 오의 x의 이 엑스 더하기 이가 되죠. 차수가 똑같습니까? 이, 오, 루트 이십오는 오죠. 십분의 이 계산하면 얼마가 나옵니까? 오분의 일. 별거 없잖아요. 삼십 페이지 실력 어플이었습니다.